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아파트 줍줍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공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 인천공항과 가까운 운서역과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인천공항 근무자분들께서 전철 타고 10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한 인천공항 직주 근접의 입지로 거주하기 아주 좋고요. 또한 전세 월세 수요가 넘쳐나 투자 목적으로도 훌륭하며 현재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 실투자금 3천만원으로 연 15% 이상의 순수익을 보실 수 있는 숨은 보석 같은 오피스텔입니다. 바로 영종 듀클래스 운서역이라는 오피스텔인데요. 오늘의 매물이 위치한 인천광역시 중구 운서동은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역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그렇다 보니 인천공항 근무자분들이 거주하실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위치의 도시이며 택지지구 특성상 거주할 수 있는 주거형 부동산의 공급이 한정되어 있고요. 수많은 호재들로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는 영종도에서는 오피스텔 같은 주거형 부동산의 공급이 항상 부족하다 보니 매매가 대비 월세를 비싸게 받으며 현재도 꾸준히 월세 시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기준 오피스텔의 평균 수익률은 약 5% 수준인데 반면 영종 듀클래스 운서역의 수익률은 15% 이상. 숨은 보석 같은 오피스텔이라 말씀드렸는데 진짜 숨어 있어서 아무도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도 찾으신 몇몇 분들께서 2개, 3개씩 계약하셔서 현재 남아있는 세대가 그리 많은 편은 아닙니다. 최근에 달러 시세가 1,500원 가까이까지 올라가면서 화폐 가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약하신 계약자분들 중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이 한국 부동산 할인 찬스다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와 더불어 현재 영종도에 오피스텔을 지을 수 있는 복합용지들이 몇몇 남아있기는 합니다만 건설업자 왈 현재 분양하고 있는 영종 듀클래스 운서역의 원룸이 1억 초반대에 분양이 진행되고 있는데 똑같은 원룸 오피스텔을 짓기 위해선 2억의 분양을 해야 사업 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건축비가 비싸다 보니 오피스텔 공급이 절실한 상황에도 건물을 짓지 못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바이오 특화단지, 인천공항 여객터미널 확장, 인스파이어 확장, 항공정비단지 등등 몇 조 몇십조 단위의 호재들이 개발되면서 18만 명 이상의 추가 일자리가 생기는데 영종도의 오피스텔 공급은 약 9,000세대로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무리 건축비가 비싸더라도 빈 땅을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방치하지는 않겠죠? 비싸더라도 오피스텔 공급을 하게 되는 타이밍이 오면 자연스럽게 기존 오피스텔들도 덩달아 같이 상향평준화 될 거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샘플하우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샘플하우스는 21B타입, 원룸 타입입니다. 원룸 타입은 작은 공간을 알차게 활용할 수 있게끔 3단계로 나눠 구성하였습니다. 창문과 붙어있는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왼쪽에 붙박이장, 중간에 수납장, 오른쪽에는 장롱으로 구성하였고요. 드레스룸 공간을 지나 침실 공간은 누워서 TV를 보실 수 있게끔 배치하였습니다. 거실 겸 주방 공간은 중간에 조립식 수납장을 설치하여 공간 구분을 확실하게 두어 공간을 체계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거실 공간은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사용하여 작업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용도 테이블을 배치하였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샘플하우스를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샘플하우스 들어왔습니다. 샘플하우스 들어와서 이렇게 좌측으로 보시면은 신발장 위에서 아래까지 빼곡하게 넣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우측에는 이제 전신 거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가시면서 복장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샘플하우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전부 수납장 그리고 주방 공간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아래에 이제 드럼 세탁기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인덕션, 그리고 싱크대, 위에는 후환까지, 수납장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샘플하우스 보시면은 이렇게 다용도 테이블을 놔서 식탁 겸 이제 노트북 같은 거, 컴퓨터 같은 거 놓으시고 작업하실 수 있게끔 다용도 테이블을 설치했고요. 그리고 침실이랑 요 거실 작업 공간을 구분하기 위해서 중간에 파티션 개념으로 수납장을 설치했습니다. 이 공간을 완벽하게 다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장으로 파티션 개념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싱크대 바로 옆에 보시면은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냉동고가 이렇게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수납장은 보시면은 위아래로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같은 것들 놓으실 수 있게끔, 그리고 추가로 또 위아래로 남는 공간 없게 이렇게 수납장으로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또 거울이 있다 보니까 화장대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침대 겸 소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누워서 TV 보시기 편하게끔 TV가 딱 들어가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왼쪽도 붙박이장 공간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작은 수납장, 시계나 액세서리 같은 것들 놓으시기 편하게끔 칸칸이 정리되어 있는 수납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고요. 아래쪽에도 열어서 이제 작은 것들, 속옷이나 양말 같은 것들 보관하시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뭔가 놓으실 수 있게끔 타공판이랑 이렇게 장롱도 같이 설치해놔서 이 침대 옆에 공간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렇게 딱 구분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욕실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에는 거울이 있는데 이 거울 안쪽은 열면은 이제 수건이나 칫솔, 치약 이런 것들, 비누 같은 것들 놓으실 수 있게끔 수납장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가 있어가지고 이제 밖으로는 물이 튀지 않게, 세면대나 변기 쪽으로는 물이 튀지 않아서 건식으로 사용하시는 게 가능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부동산초이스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후 방문 예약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